보라미 패밀리.
우리 어디 가는 거예요? 호텔로 출발!
와, 도착했습니다. 우와, 되게 좋아요. 우와, 진짜 멋있다. 대리석 욕조. 이 안에는 뭐지? 오, 여기 또 샤워실이 따로 있고요. 또 여기는 화장실. 그리고 멋진 세면대. 와, 호텔방 안에 이렇게 오, 사장님 방 같은 책상도 있네요. 소파도 있어요. 오, 좋다. 컷 찍어야지. 오, view. 저기 산책로가 되게 잘 돼 있네요. 와, 그죠? 진짜 멋있죠? 여긴 대박인 게 이 미니바 있죠? 미니바가 다른 호텔들은 되게 비싼데 여긴 무료입니다. 오, 뭐가 있나 좀 볼까요? 물이랑 이건 뭐지? 오, 아이스티 맛있겠다. 이거 탄산 맥주인데 이거는 우리가 안 먹는데 이거는 열심히 먹어야겠다. 아, 진짜 멋있다. 우와. 옷장 위에 베개 이렇게 하고요. 빰빰 빠라밤 빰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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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빰. 여기를 보여주고 싶지만 자고 있는 관계로 깨면 보여줄게. <laughs> 투어하게. 멋진 방 투어. 멋진 방 투어. 꿈에서 즐기렴. 이 호텔에서는 아기를 위한 침대 가드 설치도 해주는데 하은이 위해서 가드 설치했어요. 또 이것도 신청했더니 아기 욕조랑 이렇게 비누 그리고 샴푸 바디 로션까지 이렇게 같이 왔네요. 호텔에 아기를 위한 유모차도 되어 있어요. 그다음에 아기 침대도 신청해서 이렇게 설치해 주셨어요. 아기 베개도 있고 아기 친구, 호텔 친구 같이 푹신푹신해 보이는데? 그리고 또 아기 용품을 이렇게 주셨네요. 파티하려고 이렇게 파티용품 준비해왔어요. 꾸며줄 거예요. 이 100일 꽃갈 모자예요. 귀엽죠? 이렇게 만드는 키트가 있어요. 이 100일 가랜드예요. 이게 풍선인데 지금부터 열심히 불어볼게요. 주황이 금색의 숫자 100이 만들어졌고요. 또 하트 풍선도 완성했습니다. 커튼이랑 가랜드는 어디다 달아볼까요? 하은이가 깨면 설치하기로 하고, 짠!
지금 이 호텔인데 진짜 멋있죠?
와우.
5성급 호텔인데요. 이게 이 호텔 수영장이에요. 여기를 이따 가볼 겁니다, 하은이랑. 호텔이 얼마나 넓으면 이렇게 지도까지 있을까요? 하은이 깼네, 드디어.
하은이 잘 잤어요? 어.
너무 예쁘다. 와, 너무 예쁘다, 하은이. 100일 축하해.
축하해, 하은이. 하은이 100일. 하은이 100일. 하은이 100일. 일빵빵.
모습 너무 예뻐요. 앞모습은 어떨까요? 아, 너무 예쁘다.
하은이 유니콘.
우와, 너무 예쁘다.
100일 됐는데 이렇게 예쁘게 컸어요, 하은이가. 하은이도 알아요?
아, 이뻐. 하나, 둘, 셋. 아, 이뻐. 하나, 둘, 셋.
하은아, 하은이 100일이에요. 그래서 숫자를 준비했어요. 하은이 1, 0, 0, 100일.
빰빠밤빠밤빰빰빰빰빰빰 축하합니다.
빰빰빰빰.
하은이 100일을 축하합니다. 딴딴딴. 헤이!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당신의 100일을 축하합니다. 예.
띵! 둘, 셋! 찡! 띵! 띵! 아, 예쁘다. 잘했어요. 너무 예쁘다. <laughs> 이렇게 호텔 옆에 하은이 포토존 만들었어요. 100일 축하해요. 찰칵 찰칵 사진도 찍자. 예! 왔습니다. 맛있게 먹어야죠. 어마어마한데요? 그러니까 이번에는 북경오리. 더 먹어야지. 대박. 대박. 하은아, 엄마가 하은이를 위해서 너무 단 거 안 먹고 이렇게 골라서 갖고 왔어. 원래 엄마 다 먹고 싶었는데. <laughs> 먹어볼까 한번? 하은아? 생각중이야?
<laughs> 손가락을 이렇게 하고 있네? 하은이 100일 축하하러 여기 왔는데 어떠세요, 기분이? 아, 역시 미소 날리기. 오, 그래요? 아니, 100일 맞아서 너무 좋아요, 기분이? 네, 기분 좋아요. 그렇구나. 아빠도 와서 같이 가서 좋았어요. 엄마가 방 예쁘게 꾸며줘서 고마워요. 진짜 신나요. 또 100일이었으면 좋겠어요. 아, 난 이제 다음에 200일 챙겨주세요. 엄마 아빠 최고. 저 쑥쑥 클게요. 다음 돌 잔치 기대해도 되죠? 알겠죠? <laughs> 말도 잘해 우리 하은이. 아이, 말도 잘해 하은이. <laughs> 아이, 예뻐. 인터뷰 감사합니다, 하은씨. 100일 축하드려요. 아, 우리 하은이.
하은이 어때요? 하은이 오랜만에 물놀이 하러.
잘 있네. 신기해가지고 이것저것 보네, 하은이가.
오, 발장구 치고 있어.
우와, 역시 우리 하은이.
야,
우와, 말장구.
전진, 또 전진.
전지.
찡찌징 찌징 찡찌징 찌징 찡찌징 찌징 찌징 찌징.
우와. 잘하네, 하은이. <laughs> 아빠의 애벌레 기기와 함께 하은이가 기고 있네. 보고 있네. 아, 하은아. 하은이 표정 괜찮아. 걸어보자. 물속에서 걷네. 걸음마 연습하네, 속에서.
재밌대.
웃어?
그래서
재밌어요, 아니? 아, 세상에 사람이 없어서 배려한 것 같네, 우리가. 우와, 멋있다. 우, 엄청 멋있다, 여기. 자, 여기도 들어가 보자. 이 지상 낙원이네.
무릎을 구부려서 아래에서 찍어봐요.
우. 아이, 자쿠지 들어가 볼까? 뽀글뽀글.
생애 최초 자쿠지 체험.
<laughs> 뽀글뽀글. <laughs> 뽀글뽀글 발만. <laughs> 아, 귀여워. 아니, 배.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배가? 귀여워. 보글보글 재밌어요. <laughs> 이상한 느낌이? <laughs>